남편을 위한 무릎기도문 7일. 남편에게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소서. 나는 계속 배우면서 갖추어 간다. 언젠가는 나에게도 기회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남편에게 넘치도록 임하기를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남편이 주어진 일터에서 열정을 다할 수 있게 건강한 육체와 정신을 주옵시고 남편으로 인해 그곳이 번성케 하옵소서. 하는 일이 지루해지지 않고 도전해보고 싶은 좋은 기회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적절한 시기를 만났을 때 포착할 수 있는 순발력도 주시고 활용할 수 있는 총명함도 허락하옵소서. 모든 기회를 붙잡고 행하는 데에는 책임이 따름을 아오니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겸손함으로 영예를 얻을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든다고 하셨사오니 남편이 배우고 준비하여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힘겹게 풀어가지 않도록 도우시옵소서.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셔서 적당한 방법을 보이시고 가르치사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같은 풍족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편에게 좋은 기회를 주시고 궁창을 명령하사 하늘문을 열어주시어 하나님께서 남편과 함께 계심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